자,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때 이차함수 y는 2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k의 최대와 최소값의 합이 0이 되도록 하는 상수 k를 구하라. Y는 2, 표준형 바꿔주면 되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마이너스 9. 자, 2로 묶어주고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18 플러스 k가 되는 거죠. 자, 이거 어디로 볼록하니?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거지? 그리고 축의 방정식 x는 3일 때지. 자, 근데 범위가 나와 있네. 0보단 크거나 같고 4보단 작대. 자, 0 범위를 표시하면 0 이렇게 있고요. 4는 3보다 조금 더 가까운 쪽 여기 있겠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범위가 어디야? 이만큼 여기지, 여기, 여기. 그치? 여기 안에서 가장 큰 값과 언제가 제일 클까? 0 대입한 게 제일 크지. 언제가 제일 작아? 3 대입했을 때가 제일 작지, 그지? 0 대입한, x 대시 0 대입한 k가 최대값. X가 3일 때 꼭지점의 좌표인 마이너스 18 플러스 k가 최소값이 되네요. 자, 이 최대와 최소를 더하래. 최대와 최소를 더한 게 0이 됐대. 그럼 2k는 18이니까 k값은 뭐가 됩니까? 9가 되겠네. 그죠? 정답은 5번.